네네, 저는 오늘 방금 우리가 읽은 여호수아 5장 13절에서 15절 말씀을 가지고 시각의 전환이라는 제목으로 여러분과 함께 은혜를 나누기를 원합니다. 얼마 전 저는 저희 가족과 함께 미술관 구경을 다녀왔습니다. 가끔 미술관에 가서 작품을 대할 때마다 느끼는 것은 작가의 시각과 저의 시각이 정말 많이 다르다는 것을 느끼게 됩니다. 물론 제가 미술에 대해 조예가 깊지 않아서 그렇다라는 것을 잘 알고 있습니다. 하지만 그래도 혹시 이 자리에 계신 분들 중에는 저와 공감하실 수 있는 분이 계실지 몰라서 제가 핸드폰으로 찍은 사진 중 한 작품을 여러분께 보여드리고자 합니다. <laughs> 지금 보고 계신 이 작품은 존 체임벌린이란 작가가 1960년대 미국에서 자동차 고철로 만든 작품입니다. 그럼 여러분은 이 작품을 보실 때 뭘 표현하고 싶어하는 작가의 의도가 담긴 것 같으신가요? 저는 한참을 봐도 잘 몰라서 작품의 제목을 보니 이런 제목이 적혀 있는 것을 보았습니다. 잘 보이시나요? 잘 안 보이시니까 제가 읽겠습니다. 잘 보이시면 제목이 도시의 빛이라는 제목을 볼 수 있을 것입니다. 여러분, 도시의 빛이라는 제목을 보시고 좀 전에 보신 작품을 생각을 해보시면 작가의 의도가 보이십니까? 아니면 그냥 그렇지 않으신가요? 감사합니다. 저의 시각과 비슷한 분이 이 자리에 많이 앉아 계신 것 같아서 마음의 위로를 받는 것 같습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 가운데서도 시각의 차이로 인한 질문이 오고 가는 장면을 우리는 마주하게 됩니다. 여호수아 5장 13절 하반절 말씀을 새한글 성경으로 보면 내용은 이렇습니다. 제가 읽겠습니다. 당신은 우리 편인가요? 적의 편인가요? 여호수아의 이 질문에서 여러분은 질문자의 어떤 마음이 느껴지십니까? 혹시 인간적인 불안과 염려가 느껴지지 않으시나요? 왜냐하면 이스라엘은 요단강을 건넌 후 가나안의 첫 성이자 거대하고 중요한 성인 여리고를 향해 출발을 했었습니다. 이 전쟁은 아주 중요한 전쟁이었기에 여호수아와 이스라엘 백성들은 초긴장 상태에 있었습니다. 다시 본문으로 돌아가 13절 상반절 말씀에 보면 여호수아가 여리고에 가까이 이르렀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거기에는 눈을 들어 보았을 때 한 사람이 칼을 빼어 손에 들고 여호수아 장군을 대면하고 있습니다.
여호수아는 깜짝 놀라지 않을 수 없었습니다. 왜냐하면 전쟁터에서 만날 수 있는 사람은 적군이든지 아니면 아군이든지 둘 중 하나이기 때문일 것입니다. 만약 적이라면 바로 전쟁이 일어날 수 있는 상황이 될 것이고, 우리 아군이라면 서로에게 격려가 되는 상황일 것이기에 여호수아는 초긴장 상태에서 불안과 염려의 마음으로 질문을 했던 것입니다. 당신은 우리 편인가요? 아니면 적군인가요? 사실 우리의 삶의 여러 순간 여호수아와 동일한 질문을 하나님께 하지 않는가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특별히 내가 만일 어려움을 겪고 있는 상황이라면 우리는 종종 하나님께 이런 질문을 드리곤 합니다. 하나님, 지금 저의 편이신가요? 그때마다 여러분은 하나님의 어떤 대답을 기대하십니까? 아마도 저나 여러분은 하나님께서 이렇게 대답하길 원하실 것입니다. 그래, 나는 너의 편이야. 그런데 오늘 본문의 답변은 우리가 생각한 답변이 아니라 우리의 시각을 완전히 뒤바꿔 놓은 대답을 볼 수 있습니다. 여호수아 5장 14절 상반절 말씀을 제가 읽겠습니다. 그가 이르되 아니라 나는 여호와의 군대 대장으로 지금 왔느니라. 아멘. 여러분 생각을 해보십시오. 우리 편인지 적의 편인지를 묻는 말에 나는 여호와의 군대 대장으로 지금 왔느니라는 대답은 여러분이 보시기에 어떻게 느껴지십니까? 어찌 보면 동문서답과 같이 보이지 않으시나요? 하지만 한편으로 이 대답은 여호수아에게 이렇게 말하는 것처럼 느껴집니다. 내가 너희 편이 되는 게 아니라 너희가 나의 편이 돼야 돼. 다시 말해서 여호와 군대대장은 여호수아의 질문에 대해 이렇게 답변하고 있습니다. 그건 너의 계획이야. 그런데 그 계획은 나의 계획이 아니야 라고 대답하는 것 같습니다. 사실 생각을 해보면 우리는 종종 하나님을 우리의 계획에 맞추려 할 때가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승진을 앞두고 기도할 때에, 자녀의 시험을 앞두고 기도할 때에, 아니 올해 우리가 나아갔던 국내와 해외 선교의 여정 가운데에 혹시 이러한 모습은 없었나요? 이러한 여호와 군대 대장과 대화 이후에 여호수아는 여호와의 군대 대장의 편에 서기 위해, 아니 하나님 편에 서기 위해 행하는 모습을 본문 가운데서 우리는 볼 수 있습니다. 저는 이러한 본문의 말씀을 통해 그렇다면 주의 자녀로서 하나님 편에 선다라는 것은 어떤 의미인지 살펴보고 이 시간 함께 은혜를 나누기를 원합니다.
첫 번째로 하나님 편에 선다라는 것은 어떤 의미일까요? 그것은 하나님의 종된 자로서 자신의 신분을 망각한 행동을 하지 말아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 편에 선다라는 것은 하나님의 종된 자로서 자신의 신분을 망각한 행동을 하지 않는 것이 하나님 편에 선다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읽었던 본문 14절 하반절 말씀 우리 함께 읽으면 좋겠습니다. 14절 하반절 말씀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여호수아가 얼굴을 땅에 대고 엎드려 절하고 그에게 이르되 내 주여 종에게 무슨 말씀을 하려 하시나이까. 아멘. 방금 읽은 14절 하반절의 모습을 상상을 해보면 여호수아는 그의 얼굴이 땅에까지 닿을 정도로 완전히 엎드려 있는 모습입니다. 그리고 여호수아는 자신을 종이라 칭합니다. 그러면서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나의 주여, 종에게 무슨 말씀을 하려 하시나이까? 여호수아의 이러한 모습은 무엇을 의도한 것일까요? 여호수아는 여호와의 군대 대장 앞에서 순종하려는 모습을 취하고 있는 것입니다. 좀 더 자세히 말씀드리자면 여호수아는 종의 신분으로 하나님께서 당신이 보내신 군대 대장을 통해 무엇을 말씀하시는가에 대해 깊은 관심을 보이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뜻, 하나님의 계획, 하나님의 명령을 군대 대장을 통해 듣게 된다면 순종하려고 하는 모습인 것입니다. 여러분은 하나님 앞에서 어떤 순종의 모습으로 살아가고 계십니까? 올해 저는 제가 담당하고 있는 수지 오지구와 캄보디아로 해외 선교를, 그리고 경북 영주에 있는 영주침례교회로 국내 선교를 다녀왔습니다. 너무나 은혜가 넘치는 시간이었습니다. 저와 팀원 모두는 선교의 여정을 여러분처럼 기도로 준비했고 여러분처럼 모두 다 하나님의 명령에 순종하길 다짐했습니다. 캄보디아 해외 선교의 주 사역은 현지 교회 아이들을 만나서 그들과 함께 말씀을 나누고 게임도 하고 사진도 찍고 에코백도 만들고 바람개비도 만들고 풍선을 만들어주고 함께 즐겁게 지내는 것이었습니다. 결과적으로 저와 팀원들은 두 개의 현지 교회를 방문해서 300명이 넘는 아이들과 즐겁게 시간을 보냈습니다. 그런데요, 저는 아이들을 만난 첫 번째 교회에서 너무 많은 아이가 질서를 지키지 않고 저와 팀원들에게 다가왔을 때 솔직한 마음으로 제 마음속에 불편함을 느꼈습니다. 아니, 처음에는 너무나 당황했습니다.
왜냐하면 좁은 장소에서 너무 많은 아이가 한꺼번에 다가왔을 때 혹여나 다치지 않을까 아이들에게 질서를 지켜달라고 말을 했습니다. 그런데 아이들이 말을 듣지 않고 다가오는 모습에 결국 저는 짜증을 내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한 시간이 지났을 때에 제 마음 깊은 곳에서는 빨리 끝났으면 좋겠다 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국내 선교를 갔을 때에도 더할 나위 없이 사역이 잘 진행이 되어 너무나 기뻤습니다. 그런데 둘째 날 교회가 위치한 동네에 사시는 어떤 남성분이 술을 드시고 오셔서 사역을 방해하는 것이 보였습니다. 그때도 제가 어떤 마음이 들었을까요? 빨리 가셨으면 좋겠다 라는 마음이 제 마음속 깊은 곳에 들었습니다. 해외 선교와 국내 선교를 마치고 이번 여름 사역이 어땠는가를 한번 돌아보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문득 하나님께서 제게 이런 마음을 주시는 것이었습니다. 성우가, 내가 너와 선교팀을 캄보디아로 보낸 것은 네가 힘들어했던 그 무질서한 모습을 가진 그 아이들을 위해서야. 성우가, 내가 너와 선교팀을 영주로 국내 선교를 보낸 것은 네가 힘들어했던 그 술 먹고 사역을 방해했던 남성을 위해서야. 저는 이 마음이 드는 순간 제가 얼마나 교만했는지, 제가 얼마나 어리석었는가를 깨닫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회개하게 되었습니다. 그렇습니다. 올여름 선교지에서 제가 했던 모습을 말씀드린 것처럼 말로는 자신이 하나님의 종된 자라고 고백하면서도 자기 자신이 하나님의 말씀과 뜻에 따르지 않고 자신의 계획과 방법에 두는 모습은 바로 하나님의 종이 자신의 신분을 망각하게 된 모습이라는 것을 우리는 기억해야 될 것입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 하나님의 종이 자신의 신분을 망각하게 되는 모습은 말로는 하나님의 종된 자라고 인정하지만 삶에 있어서 하나님의 말씀과 하나님의 뜻보다는 내 계획과 내 방법이 앞선 모습인 것입니다. 사랑하는 지구촌교회 성도 여러분, 여러분은 하나님의 종되심을 인정하십니까? 그렇다면 여러분의 계획과 여러분의 방법으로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과 뜻에 순종하며 나아가시는 여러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드립니다.
두 번째로 하나님 편에 선다라는 것은 어떤 의미일까요? 그것은 하나님의 종된 자로서 성결의 삶을 살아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종된 자로서 성결의 삶을 살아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읽었던 본문 15절의 말씀을 새 한글 성경으로 함께 읽으면 좋겠습니다. 15절 말씀을 우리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여호와의 군대를 이끌 지휘관이 여호수아에게 대답했다. 발에서 샌들을 벗으세요. 그대가 서 있는 곳은 거룩한 장소입니다. 여호수아가 그렇게 했다. 아멘. 고대 근동에서 신발은 발바닥만 보호할 정도의 가죽에 끈을 달아서 발등이나 발목을 묶는 샌들 모양이었습니다. 따라서 발은 신체에서 가장 더러워지기 쉬운 부분이었습니다. 이러한 발은 사람의 죄를 상징하였습니다. 그래서 신발을 벗는다라는 것은 하나님의 거룩한 임재 앞에 자신의 수치스러운 죄악을 드러내는 행위였습니다. 그렇다면 여호수아가 서 있는 곳이 예전부터 거룩했던 장소일까요? 그렇지 않습니다. 여호수아가 지금 서 있는 곳이 거룩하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은 그곳이 하나님의 임재한 곳이기 때문에 거룩하다라는 말씀의 의미인 것입니다. 그래서 15절 말씀 가운데서도 알 수 있듯이 하나님께서 여호수아에게 샌들을 벗으라고 명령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사실 본문 15절의 장면은 우리가 어딘가에서 본 적이 있는 말씀의 장면입니다. 그것은 모세가 하나님의 종으로 부름받을 때 경험했던 장면인 것입니다. 출애굽기 3장 5절의 말씀을 제가 읽겠습니다. 하나님이 이르시되 이리로 가까이 오지 말라. 네가 선 곳은 거룩한 땅이니 네 발에서 신을 벗으라. 아멘. 그렇습니다. 하나님은 모세와 여호수아가 거룩하신 하나님 임재 앞에 신을 벗으라고 명하고 계십니다. 왜 그럴까요? 그것은 모세와 여호수아가 거룩하신 하나님의 임재 앞에 자신을 낮추며 죄로부터 멀리하길 원하고 계시는 모습인 것입니다. 다시 말해서 여리고성 전쟁을 앞두고 여호수아뿐만 아니라 이스라엘 모든 백성이 하나님의 이름으로 수행되는 가나안 정복 전쟁에서 승리하기 위해서는 먼저 이스라엘이 모든 죄를 벗어버리고 성결해야 함을 요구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여러분, 만일 성결하지 못한 자는 하나님과 함께할 수 있을까요?
베드로전서 1장 16절의 말씀은 우리에게 이렇게 답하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기록되었을 때 내가 거룩하니 너희도 거룩할지어다 하셨느니라. 아멘. 그렇습니다. 하나님이 거룩하셨기 때문에 주의 자녀된 우리는 거룩해지기 위해 애써야 합니다. 그럼 저와 여러분의 어떤 부분에서 거룩해져야 하는 것일까요? 방금 읽은 베드로전서 1장 16절 이전인 베드로전서 1장 15절 말씀 가운데 보면 모든 행실에 있어서 거룩해져야 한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어떤 부분에 있어서 거룩해져야 된다고요? 모든 행실에 있어서. 그리고 성경은 아간의 범죄로 인해 이스라엘이 아이성 전투에서 패배를 경험한 사건을 우리에게 또한 교훈하고 있는 것을 우리는 기억해야 될 것입니다. 성결하지 못한 자는 하나님의 도우심을 입지 못함으로 결코 승리할 수 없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지구촌교회 성도 여러분, 여러분은 성결의 삶을 온전히 살아가고 계십니까? 아니면 자신의 수치스러운 죄악을 감추기 위해 하나님이 임재하신 거룩한 곳에서 신발을 여전히 신은 채 살아가고 계시지는 않으십니까? 이 자리에 함께한 저는 이 자리에 함께한 여러분들 중에 그러한 분이 계시다면 오늘 말씀을 기억하십시오. 그리고 주님의 종된 자로서 살아가는 삶의 모든 영역에서 성결의 삶을 살아가려 애쓰시는 여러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드립니다. 세 번째로 하나님 편에 선다라는 것은 어떤 의미일까요? 그것은 하나님의 종된 자로서 하나님과 바른 관계 가운데 살아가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종된 자로서 하나님과 바른 관계 가운데 살아간다라는 것이 하나님 편에 선다라는 것의 의미인 것입니다. 오늘 본문의 사건에서 보면 하나님께서는 요단강을 건넌 후 여리고의 진격을 앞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할례를 행하게 하셨습니다. 그리고 그곳에서 유월절을 지키게 하셨습니다. 여러분, 이렇게 명령하신 데에는 무슨 이유가 있었던 것일까요? 먼저 할례를 생각을 해보면 할례는 하나님과 언약을 맺은 하나님의 친백성임을 확인하는 방법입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는 새로운 땅 가나안으로 들어가기 전에 그들이 하나님의 백성임을 확인하는 의식이 필요했습니다. 그래서 그들은 할례를 통해 하나님의 백성으로 살아가야 될 증거를 갖게 된 것입니다.
또한 유월절 의식을 한번 생각을 해보십시오. 유월절 의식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나님의 구원의 역사를 다시 한번 상기하는 예식입니다. 그렇습니다. 유월절을 지키는 것은 그리스도의 구속하심을 기억하는 것이기에 주께서 명령하신 것입니다. 이 두 가지의 예식을 마치고 이스라엘 백성들은 여리고성을 정복하기 위해 출발이 시작되었습니다. 그리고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 말씀의 사건이 펼쳐지게 된 것입니다. 다시 말해 이스라엘 백성과 여호와의 군대 대장과의 만남의 사건이 펼쳐지게 된 것입니다. 이 장면에 대해서 이동원 원로 목사님의 책 여호수아 강해 설교집을 보면 이렇게 설명하고 있는 것이 있습니다. 제가 그 장면의 내용을 읽겠습니다. 이 장면은 너는 이제 혼자 가는 것이 아니다. 내가 앞서간다. 내가 만약 하나님의 백성이라는 자부심과 의식을 가지고 인생을 살며 나 하나님을 온전히 신뢰하며 삶은 하나님의 은총이라는 사실을 깨달으며 그리고 겸손히 주를 의지하고 최선을 다해 걸어간다면 너는 혼자가 아니다. 내가 앞서가노라. 그렇습니다. 하나님의 종된 자로서 주인이신 하나님과 바른 관계 가운데 나아간다면 우리는 주님 편에 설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는 하나님이 먼저 우리의 삶에 앞서 일하심을 경험하게 될 것입니다. 사랑하는 지구촌교회 성도 여러분, 여러분은 우리를 구원하신 주님의 은혜를 날마다 기억하며 살아가고 계십니까? 혹시 이러한 질문에 당당히 고백하지 못하신다라면 오늘 말씀을 기억하십시오. 그리고 주님과 바른 관계 가운데 살아가시는 여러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드립니다. 말씀을 정리하고자 합니다. 저는 서두에서 작가와 작품을 감상하는 사람의 시각의 차이가 있음을 말씀드렸습니다. 그런데요, 생각을 해보면 하나님은 창조주이시며 우리 모두의 작가이기도 하십니다. 그리고 이 세상 만물과 우리를 창조하셨을 때에 우리를 향한 의도하심이 있었음을 생각하게 됩니다. 그러기에 혹여나 작가이신 하나님께서 우리를 향한 계획된 의도하심과 우리 각자가 갖고 있는 삶에 대한 시각이 다르다는 것을 우리가 알게 된다면 우리는 어떻게 하는 것이 맞는 모습일까요?
우리는 작가의 의도에 맞는 시각의 전환이 필요한 것을 기억해야 될 것입니다. 아니, 우리는 주의 종된 백성으로서 우리의 인생의 작가 되신 그분의 의도에 맞게 살아가는 것이 주의 자녀의 삶의 본분임을 다시금 기억해야 될 것입니다. 그리고 그러한 삶 가운데에 나아간다면 우리는 하나님 편에 서게 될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는 하나님이 나를 위해 앞서 일하심을 경험하는 은혜의 자리에 서게 될 것입니다. 저는 이러한 삶의 모습이 저와 여러분의 모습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마지막으로 설교를 준비하면서 좋은 식구 하나가 있어서 여러분과 함께 나누며 설교를 마무리 짓고자 합니다. 샤를 드 푸코라는 작가가 맡기는 기도라는 기도문을 작성을 했습니다. 우리 모두의 기도가 이 작가의 기도문에 나와 있는 내용의 기도가 되기를 원하며 함께 나누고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읽겠습니다. 맡기는 기도. 아버지, 제 자신을 당신 손에 드립니다. 주님께 저를 양도합니다. 주님, 원대로 제게 행하소서. 어떻게 하시든 저는 감사할 따름입니다. 무슨 일이든 감사함으로 응하겠습니다. 무슨 일이든 감사함으로 받아들이겠습니다. 제 안에, 그리고 당신의 모든 피조물 안에, 당신의 모든 자녀들 안에, 당신이 사랑하시는 모든 사람들 안에 주님 뜻이 이루어진다면 저는 아무 상관이 없습니다. 하나님, 제 영혼을 당신 손에 맡깁니다. 제 마음의 모든 사랑과 함께 주님, 제가 당신을 사랑하기에, 제 사랑이 그렇게 하도록 강권하기에 제 자신을 드립니다. 아무것도 남김없이 한없는 믿음으로 저를 당신 손에 맡깁니다. 당신은 제 아버지이시기 때문입니다. 아멘.